안녕하세요. 유수진입니다. 오늘은 미국 최고의 라이프 코치 마리폴레오의 믿음의 마법 가져왔습니다. 이 책은 출간된 지 얼마 안 된 책인데 일단 책 표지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마리폴레오가 40대라고 알고 있는데요. 긴 웨이브 머리에 딱 붙는 노란색 니트와 주황 니트 치마를 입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왠지 끌리는 자기계발서라 바로 구입해서 읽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마리폴레오의 인생관을 바꾼 출발점은 그의 어머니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어머니는 고등학교 졸업이 최종 학력이었고 당시는 1980년대였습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구글은 구경도 못하는 시절이었죠. 그런데도 어머님은 생각지도 못한 별의별 시도를 다 하셨다고 했습니다. 지붕이 새면 지붕을 스스로 고치고 라디오가 고장나면 라디오를 분해해서 고치셨대요. 한 번은 어머니께 물어봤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걸 다 척척 해내냐고. 전에 해본 적도 없고 누가 방법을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느냐고. 그러자 어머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해요. 네가 잘 몰라서 하는 소리야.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단다. 소매를 걷어붙이고 적극적으로 뛰어들면 마음먹은 일은 뭐든 다 해낼 수 있어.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없어 라고. 그 말을 듣고 마리폴레오는 희열에 차 그 말을 머릿속으로 되뇌었다고 합니다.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없다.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없다. 개쩌는 말이야 라고. 이 책이 진짜 재밌게 쓰여 있는 게 이렇게 개쩐다, 개힘든, 겁나 같은 비속어들이 정겹게 곳곳에 적혀 있습니다. 책을 읽다가 이런 단어를 발견하면 재밌어서 동그라미를 치고 있습니다. 그 뒤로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없다라는 이 말이 마리폴레오의 인생관으로 영혼 깊숙이 뿌리내렸고 인생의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없다라고 믿고 해결 가능성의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중요하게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생각 바이러스 차단하기입니다. 새로운 걸 배울 때 불쑥불쑥 튀어나오기 십상인 두 가지의 해로운 생각이 있는데요. 두 가지의 생각 바이러스를 조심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건 나도 알아. 그 정도는 나도 알고 있다는 식의 생각이 들면 정신이 해이해지면서 폐쇄적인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머릿속으로든 혼잣말로든 그건 나도 알아가 튀어나오면 곧바로 그 생각을 붙잡아 성장형 사고방식의 질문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책을 읽는 동안에는 더욱 주의를 기울이면서 여기에서 내가 뭘 배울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보라고 합니다. 정말로 알고 싶다는 마음으로 묻고 또 물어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내가 뭘 배울 수 있을까? 여기에서 내가 뭘 배울 수 있을까? 어떤 경우든 배울 점이 한두 가지는 있기 마련입니다. 우선 익숙한 개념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미 다 아는 그걸 제대로 실행하지 않고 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기도 하죠. 뭔가를 머리로 아는 것과 끈기 있는 노력으로 정복해내 그 덕을 누리는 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 겸손해져야 합니다. 책을 읽다가 예전에 들어봤던 개념이나 제안이 나와도 뭐야 이미 다 아는 얘기잖아 하는 생각으로 대충 읽어 넘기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내가 뭘 배울 수 있을까를 자문하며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발견하도록 뇌를 훈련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낮에 제가 책을 읽으려고 제 공부방에 앉았는데 조금 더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시원해지고 싶으면 창문을 열어야 바람이 들어옵니다. 이미 다 아는 얘기라고 치부해버리거나 다 알고는 있지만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창문을 열지 않고 싶은 거예요. 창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그 바람이 들어오는 건 우리가 바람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내가 변화하고 조언이나 가르침, 깨달음을 얻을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해로운 생각 바이러스는 이건 내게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같은 생각입니다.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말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가능성을 바로 차단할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멈춰 세우고 붙잡아 더 생산적인 질문으로 바꿔보라고 합니다. 이걸 내게 유용하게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 이걸 내게 유용하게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자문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확실한 것에만 안주하지 않고 안전지대 밖으로 인지 영역을 확장시켜서 현재 상황에 존재하는 결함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놓치고 지나쳤을 법한 새로운 연관성과 혁신, 기회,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뇌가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해야 하는데 일이랑 애들 때문에 너무 바빠. 시간이 없어서 할 수가 없어. 돈이 없어. 디자인 강습이 너무 듣고 싶은데 도움은 많이 될 걸 알지만 너무 비싸. 그럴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 바로 이런 식의 핑계들입니다. 나 자신에게 솔직해질 수 있는 능력을 떨어뜨리는 말이자 걸핏하면 내뱉는 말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할 수 없다와 안 할 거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매일 운동할 수는 없어. 글을 마무리 지을 시간을 낼 수가 없어. 그녀를 용서할 수가 없어. 그 일자리엔 갈 수가 없어. 집에서 반대편 지역이라 너무 멀어. 도움을 구할 수가 없어. 아직은 실력이 부족해서 승진을 요구할 수 없어. 상대가 결재를 해주지 않아 프로젝트에 착수할 수 없어. 여유를 낼 수가 없어서 그 강의를 들을 수가 없어. 뭔가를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경우에 99%가 안 할 거야의 완곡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안 할 거야에 내포된 의미는 뭘까요? 할 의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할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정말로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행동하고 싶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북해지거나 불편해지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저 급선무로 삼을 만큼 간절하거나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앞에 예시 문장들을 할 수 없다를 안 할 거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훨씬 더 솔직한 마음이 드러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매일 운동하지 않을 거야. 글을 마무리 지을 시간을 내지 않을 거야. 그녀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 일자리엔 가지 않을 거야. 집에서 반대편 지역이라 너무 멀어. 도움을 구하지 않을 거야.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승진을 요구하지 않을 거야. 상사가 결재를 해주지 않아 프로젝트에 착수하지 않을 거야. 여유를 내지 않을 거라서 그 강의 듣는 것을 하지 않을 거야. 저자의 삶을 돌아보면 입에서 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올 때면 대체로 안 할 거야가 진짜 본심이었다고 합니다. 하고 싶지 않은 것. 그다지 간절하지 않거나 다른 급한 일들보다 우선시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뭔가를 원하지 않는다 말한다고 해서 당신이 나쁘거나 게으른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할 수 없다고 말하면 대개 그때부터는 약자처럼 직면한 상황에 맞설 힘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게 됩니다. 자신의 시간이나 에너지나 선택에 대해 통제력이 없는 사람처럼 굴게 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이 없어집니다. 반면 안 할 거야 라고 말하면 더 힘있게 느껴지고 더 힘있게 행동하게 됩니다. 당신의 생각과 행동의 주인은 당신입니다. 당신 스스로 시간과 자원을 어떻게 쓸지 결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당신이 책임지게 되면 그만큼 생기와 활력이 넘치고 더 자유롭게 느낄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 삶에 대한 책임은 100% 당신에게 있다. 우리는 누구나 외부 요인과 상황, 사회 구조의 영향을 받습니다. 관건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건 현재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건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비롯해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지려는 의지마저 없다면 삶을 변화시킬 힘을 포기하는 셈이라는 것입니다. 삶을 100% 책임진다는 말은 어떤 감정을 느낄지, 현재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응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결정하는 문제에서 당신이 책임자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저자가 대학 시절에 학업에 충실하며 여러 개의 아르바이트를 병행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파티나 음악회에 초대하면 거의 매번 고맙지만 일이 있어서 못 가겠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그날은 평상시와 달랐다고 합니다. 중요한 시험이 코앞이라 과제도 마쳐야 했던 시기라 늘 그래왔듯 밖에 나가지 않고 공부할 생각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기숙사로 돌아오는 길에 좋아하던 남자친구를 만났다고 합니다. 밤에 파티가 있는데 같이 가자고 했대요. 시간이 없어서 안 되겠다는 대답이 반사적으로 튀어나와야 정상인데 잠깐 머뭇거리며 이런 말을 입 밖으로 했대요. 좋아, 7시에 봐 이랬대요. 공부를 마저 하고픈 마음은 여전히 강했지만 또 다른 동기를 느끼면서 뭔가 깨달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낼 거냐의 문제였다는 것을요. 파티에 다녀오고도 공부를 하고 하고 싶은 일을 모두 해냈다고 합니다. 시간은 있었습니다. 정말로 간절히 원하기만 하면요. 전 작년 크리스마스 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개는 적어도 영상을 녹음해서 올려야지 했지만 동기부여가 잘 안 된 건지 1월에 올린 영상은 5개였습니다. 그러다 2월 초 맡김 프로젝트에서 하루의 힘 프로젝트를 시작해 주셨고 제가 정말 매일매일 하고 싶은 게 뭘까 생각했더니 유튜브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거더라고요. 사실 엄청 불가능해 보이긴 했습니다. 제가 녹음하는 내용들이 책을 읽고 좋은 내용을 정리하거나 경험담과 생각을 정리해 올리는 내용이 거의 다이다 보니 안 그래도 책을 늦게 읽는데 어쩌지 하다 그래 이참에 책도 더 많이 읽게 되고 책 읽는 속도도 좀 빨라지겠지? 잃을 건 없네? 얻을 게 더 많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겁도 없이 소사장 소피아님 따라 저도 1일 1영상을 올리겠다 선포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전 요즘처럼 하루를 열심히 알차게 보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마치 완벽한 하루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쩔 땐 밤 12시가 넘어가도 책 내용 정리를 다 못 끝내고 겨우 녹음 정도만 했을 때도 많습니다.
편집 시간도 점점 빨라지고 손에 익고 기술과 요령이 늘긴 하지만 시간이 꽤 들어 막막한데 잠은 오고 그냥 내일로 미루고 쉴까 하는 생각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생각도 잠시 또 다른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가 내 자신과 100일 동안 매일 올리기로 약속한 거니까 한번 해보자. 세수하고 커피 한 잔을 다시 타와서 수험생처럼 다시 책상에 앉습니다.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보통은 두세 시가 될 때가 많습니다. 틈틈이 딸이랑 게임도 같이 하고 놀기도 하고 식구들 식사도 챙기고 집안일도 급한 건 해결해야 하고 하루 24시간을 허투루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우선순위를 정해 매일 꼭 해야 할 것, 영상 올리기와 가족을 우선해 두고 미뤄도 되는 건 요령껏 미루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활용하면서 하니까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격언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한계를 그어놓으면 정말로 그 한계를 넘지 못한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원인 중심적인 사람과 결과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당신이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모든 원인, 즉 핑계를 계속 품고 있어도 됩니다. 당신의 나이, 부모, 유전자, 건강 상태, 태어난 곳 등의 온갖 원인을 지겹도록 붙들고 있어도 됩니다. 어느 누구도 당신에게서 그런 원인들을 빼앗아 가지 못합니다. 뭘 생각하고 믿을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권리입니다. 하지만 할 수 없는 이유들을 계속 붙들고 있을 거라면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평생토록 당신이 가진 사랑과 재능과 강인함과 창의성과 최대한의 잠재성을 제대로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건 당신에게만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세상의 입장에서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간절히 원한다면 시간은 충분합니다. 오늘은 믿음의 마법 함께 했습니다. 내일도 믿음의 마법 함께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던 분들은 내일 영상도 꼭 함께 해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